어느덧 한 해가 반이 지나갑니다. 벌써 6월이 끝나가네요. 워싱턴주에 들어온 지 며칠 되었습니다. 워싱턴주의 상징과도 같은 마운트 레이니어 국립공원에 다녀왔습니다. 아침에 체알리스에 있는 캠핑장을 출발했습니다. 국립공원의 입구까지 65마일 정도 됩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와 달리 이곳은 항상 푸릅니다. 겨울에는 안 와봤는데 다음에는 겨울에 와봐야겠습니다. 그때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워싱턴 508번이 몰든에서 워싱턴 스테이트 7번으로 연결됩니다. 다시 엘베에서 공원으로 들어가는 워싱턴 706번으로 바꾸어 탑니다. 입구에 다가가니 입장하려는 차들이 길게 줄을 섭니다. 공원 입장 예약 시스템을 시작했는데도 사람이 많습니다. 차가 줄을 서서 기다리니 길가에 체리 장수들이 좋겠군요. 저는 입장 예약을 하지는 않았지만 공원 내 캠핑장을 예약하였기에 통과합니다. 곧이어 오늘 밤에 머무를 쿠거락 캠핑장이 나타납니다. 우선 들어가 자리를 확인하고 공원 여행의 중심지인 파라다이스를 향합니다. 여러 번 다녀갔던 국립공원이다 보니 이곳저곳 다니지는 않고 파라다이스에 가서 트레일만 잠깐 걸어보려고 합니다. 파라다이스에는 차들이 많았습니다. 아래 주차장에 들어가 차를 세우고 신을 갈아 신고 출발합니다. 6월 말인데도 트레일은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벌렁 누워 하늘을 보게 됩니다. 스카이라인 트레일에 도전해봤습니다. 오르막길에 눈이 많으니 미끄럽기도 하지만 힘이 두 배로 듭니다. 결국 중간에서 그만 오르기로 합니다. 눈 위에 앉아 물 한잔하고 가져온 간식거리를 먹다 보니 마못 한 마리가 눈 위를 다니며 등산객들에게 음식을 구걸합니다. 아마 아직 눈이 안 녹아 먹을 게 풍족하지 않나 봅니다. 가까이서 마못을 볼 기회이기도 합니다. 가까이서 보니 손톱은 날카로워 보이지만 얼굴은 많이 귀엽네요. 다시 눈 덮인 산길을 내려갑니다. 올라올 때보다 더 미끄럽습니다. 내려오다 보니 머틀폴로 이어지는 길이 나타나서 올라간 김에 폭포까지 보고 내려왔습니다.
산을 내려와 잠시 다리를 쉬고 인스피레이션 포인트와 리플렉스 호수를 들렸다가 캠핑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산을 걸어서 그런지 배가 고프더라고요. 가져간 칠리에 빵을 구워서 찍어 먹는 거로 저녁을 대신하고 모닥불을 피우다 보니 어두워지더군요. 어두운 밤하늘에 별들이 빛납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오전 10시경 공원을 나서 타코마로 향합니다. 인근에서 한인타운이 가장 잘 발달된 곳이기에 필요했던 한국마켓에 들려 장을 보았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한인마켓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다른 도시보다는 저렴한 느낌입니다. 장을 보고 다시 체할리스의 캠핑장으로 돌아오는 5번 도로에는 차들이 많았습니다. 6월에 눈 덮인 마운트 레이니어 국립공원을 살짝 둘러본 1박 2일의 여정이었습니다.